从那一带红走的，那一龙一打抓了个灯笼来，重新就重新就一龙，那一龙打了走，
하체 보여줄게. 골반이 이렇게 있다가 테이크백 갈 때 이 골반이 오른쪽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빠져주는 요 느낌을 가져야 돼.
呃是你的 灯关着，我就找快起来，你不在一龙没吵，你妈东风，你妈是我，你不来 没有，啊你妈走的，那个找 人走，那你 妈放松，现在就放松。
그래야 여기서 오른쪽 뒤꿈치로 빠져주는 느낌이 나야 어깨 턴이 들어갈 공간이 나오고 다운스윙 때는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야. 근데 이게 지금 딱 버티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엄청 작아지고 여기서 체중을 늘리려고 하니까 옆으로 빠진단 말이야.
我东边个 有个菜路个盖了海外，那个地方那个丢个盖了海 外，我盖了还丢头噻，还 丢头就没有。
그게 아니라 이 골반이 항상 뒤로 빠진다. 그러니까 뒤꿈치로 갈 준비를 하고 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 공간이 나오잖아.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 어떻게 하냐면 현장에 나왔을 때 이 긴 채를 가지고 와서 공을 가지고 와서 때리는 게 아니라 이걸 잘 만들어 놨다면 이 위치에서 왼발 딱 디디면서 몸 앞에 요 스탠스 사이 여기다가 채를 놔야 돼. 이렇게 어, 힘을 탁 놔줘야 이제 헤드가 전달력이 생기면서 힘 전달이 되면서 공이 나가거든. 때리는 것보다 풀어주는 게 헤드로 칠 수 있는 훨씬 지렛대를 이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. 오케이. 바람이 안 부니까 헷갈리네.
으쌰. Come on. Left. Okay, nice on.